안녕하세요. 박쌤 일터입니다. 오늘은 헤나 염색만 하시는 70대 고객님 펌 잘 걸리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.
몇 개 들어갔을까? 세봐야 되겠다.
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
몇 개야? 다 세봐야 돼.
뼈다귀 중에서 제일 가는 뼈다귀 로드, 뼈다귀 로드.
음,
자, 지금 뼈다귀 파마. 네, 지금 여기 잘 보세요. 여기, 여기, 여기. 요거 이게 9호예요. 9호. 여기 디자인 10호, 디자인 10호. 오, 제가 엄청 가늘게 말고 있는데. 이쪽도 꿀팁. 요 파지로 감싼 거 보이시죠? 요 파지로 감싼 거 이거 왜일까요? 저만의 꿀팁이 있어요. 이거 저만의 요거 알려드릴게요. 자, 앞에 하나, 둘, 셋. 요 세 개만 디자인으로 말고 옆에 디자인 노트가 하나, 둘, 셋. 디자인 노트가 몇 개 들어갔나? 자, 여기도 하나, 둘, 셋. 세 개.
9개 들어.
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디자인 노트 9개. 나머지는 다 뼈다귀. 이야, 이 뼈다귀 로드 이게 진짜 촘촘하게 들어갔죠. 이렇게 가는 뼈다귀 로드로 말았지만 이따가 다 완성작을 보시면 컬이 굵기가 어떻게 나오는지 <laughs> 좀 놀랄 거예요. 놀랄 거예요. 이따가 컬 다 나온 스타일 보여드릴게요.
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고 용감해.
로또 숫자대로 돈을 받을 수 있다면 <laughs> 긴 머리보다 할머니 펌을 더 환영하겠죠. 퍼머 말기는 좀 힘들지만 찾아주시는 고객님, 최선을 다해서 해드려야 되겠죠. <laughs> 자, 오늘 헤나 염색으로 오랫동안 하신 고객님, 컬이 잘 안 걸릴 때 이렇게 작은 로또를 사용해서 컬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.